편린이 예린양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편린이는 학원으로 가기 위해 첫 차를 타러 갑니다.
지금 시간 5시 반이. 원래 여름에는 좀 아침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을이 왔다는 증거인가 봐요. 원래 이렇게 안 어두웠어요.
가을이 되면서 새벽 5시 반은 아직도 깜깜한데요. 이른 아침부터 대단하네요.
빨리 가야 됩니다. 원래 제가 이렇게 지하철 가는 길에 마스크를 가끔씩 벗거든요. 새벽에 가는 이런 일이 별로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새벽 공기 마시면서 한 5분 정도 새벽을 좀 즐기긴 해요. <laughs> 성적이 당연히 조금 오르긴 했는데 완전 드라마틱하게 막 오른 건 아직 없고요. 일단 그래도 하루가 좀 길어졌다는 거. 그리고 제가 약간 수면 패턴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덜 피곤한 것 같아요, 아침에. 전보다는.
분당에 살고 있는 편린이는 강남에 있는 학원까지 첫 차로 이동을 합니다.
뛰어야 돼요. 어떡해, 놓치겠다. <laughs> 놓칠 것 같은데? 첫 차요, 첫 차.
다행히 뛰어간 보람이 있네요. 하마터면 첫 차를 놓칠 뻔했지만 세이프!
후. 첫 차입니다. 이제.
학원으로 가는 지하철 안에서 단어를 암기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예린양. 대부분 편입 준비생들은 이동 중에 단어를 많이 공부한다고 해요.
네, 이제 좀 밝아졌어.
어느덧 학원에 도착. 이미 많은 학생들이 학원에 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하자마자 자습실 선점을 위해 이름을 적습니다.
저기를 쓰면은 중간중간에 수업 끝나면서 옮길 때 막 자리 좌석 가방 짐 다 챙겨야 되고 하는데 저기를 하루 잡아놓으면 그래도 짐 같은 거 안 옮기고 저기서 하루 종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원래 엄청 치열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괜찮아진 편이에요. 이 줄은 수업 좌석표 쓰는 거예요. 앞자리 맡으려고.
우와! 아침 6시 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앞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줄을 서 있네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줄 서면서도 단어를 외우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다들 열심히 하네요. 드디어 자리 선점 시간. 희망하는 자리에 본인의 이름을 작성하고 앉는 거라고 해요. 선생님이 잘 보이는 앞자리를 선호하기 때문에 일찍 와서 줄을 선다고 합니다.
예린 양, 좋은 앞자리를 선점했네요.
이거는 수업 좌석표인데 이제 그날 자기가 듣는 수업 자리에다가 적어 놓는 거거든요. 줄 서서. 근데 이제 다들 여기 빔 프로젝트가 있어서 이쪽에 앉으려고 이쪽 줄이 좀 되게 제일 치열하고요. 그리고 이제 좌석실이 좀 크다 보니까 뒷자리나 좀 구석자리에 앉게 되면 좀 아침에 안 그래도 새벽인데 좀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앞자리에 앉으려고 빨리 오는 거예요. 커피를 아침에 안 먹으면은 점심때까지 버틸 수가 없어서 커피를 꼭 아침에 와서 사서 먹어요. 왜냐면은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오는데 커피를 안 먹으면 진짜 제정신이 아니거든요. 제가 먹어줘야 돼요. 졸린 거? 진짜 너무 졸린 게 제일 크고요. 그래도 좀 일찍 멀쩡해지는 것 같아요. 오전에 왔을 때보다.
커피 한 잔 후 자리로 돌아와 타이머를 켜고 자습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기출문제의 풀이 시간이 있는 날. 지난번 풀었던 기출문제에 대한 채점과 학교별 분석 설명을 들으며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는 기출풀이 시간인데요. 9월부터는 편입이 이제 100일도 안 넘었기에 기출풀이 문제가 반복된다고 해요. 함께 같이 기출문제 풀이를 들어볼까요?
배점 똑같으니까 얘네는 난이도가 한 고등학교 2학년 보는 수능 수준 정도? 뭐 이건 다 낮아야 되더라. 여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 그래도 얘도 해석 안 하고 풀 수 있어요. 이쪽 부분도 그러니까 빨리 빨리 푸는 게 관건이고 정확하게 푸는 게 관건이고 답의 단서 항상 찾아주고 그러니까 독해가 60% 차지한다. 그래도 논리 안 나오니까 thank you죠. 여기는 우리 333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네, 푸시면 돼. 자, 봅시다. 우리 동의어는 333 다 옆에 있니? 거기다가 옆에다가 연필로 체크하면서 보세요. 여기 딱 펴가지고 살짝 샤프로 이렇게 체크해놔. 그럼 나중에 기출문제를 많이 풀 거 아니야. 그 나올 때마다 이렇게 체크해놓으면 V체크 많이 한 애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애야. 그러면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을 할 수가 있어. 이 단어가 중요하구나, 이렇게.
물론 다 외우겠지만, 그지? 내가 준 자료니까 당연히 다 외우겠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더 중요한 게 있고 덜 중요한 게 있으니까, 그죠? 우리 여기에 333에 294번에 가면 쇼디가 있고, 겉만 번지르르 한 이렇게 해서 여기 얘도 있고 얘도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번호 여러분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해 근데? 막 들어가고 막 너덜너덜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깨끗하네. 294번에 여기 동의어 같이 있으니까 바로 펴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이 단어를 모른다 그러면 and 앞에 있는 요 단어 가지고 추론할 수 있어요. and는 성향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 junkie가 뭐야? Junky food, 쓰레기 같은 마이너스니까 나 마이너스 단어 골라야지 이렇게 하셔도 되고, 됐니? 응. 답 요거. 그 다음 요거는 174번에 가면 있다. 그래서 여기 동의어 쌤이 이걸 캡처해 놓은 거야. 그래서 luxurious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294번에 또 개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한 찾을 때 한참 걸릴까봐 친절 권이 또 이렇게 노란 색깔 칠해놓은 거야. 여기 이렇게 바로 체크해 놓으시면 돼요. 옆에다가 샤프로 체크해 놓고 아, 나왔던 거구나 이렇게 체크해 놓으세요. 얘도 meticulous 174번에 가면 여기 있어. 이거 맨날 나왔네 얘도. 신중한 꼼꼼한. 얘들아 거기까지 다 있으니까 열심히 외우면 돼. 자, 그 다음 요거는 우리 논개시 할 때도 했던 단어고, 이거 아마추어란 뜻이죠? 아마추어 동의어 168-에 가면 여기에 같이 dilettante하고 dabbler하고 같이 있네. 여기 있네? 응, 그지? 이것도 쉬운 거. 이거 기억나죠? 해또 이거래, 해또. 기억나? 해또? 남자친구가 하고 또 하지. 해또 그러면서 아, 쟤 너무 쾌락적이야. 그래. 쾌락주의적인 333 106번에 있고, 그 다음에 금욕적인, 금욕이 내가 막 욕구를 억제하는 게 금욕적인 거죠? 아니? 333 190번. 그 다음에 4번은 위선자는 동의 안 했고, 그렇게 했어. 이것도 쉬운 거. 자, 106번에 가면 여기 중간에 가면 hedonist 체크해고, 이 334 있는 사람은 체크하세요. 그 다음에 190번. 190번이 엄격한 얘가 동의어가 많아서 맨 밑에 가면 ascetic이라고 있어요. 아니야? 그 다음에 스파르타가 엄격한 거 알죠? 스파르타 애들 교육시킬 때 austere도 시험에 잘 나오고 stringent도 잘 나오고, 여기 위에는 조금 쉬우니까 이제 요 밑에 거 위주로 외우셔야 돼. 알겠죠? 동의어가 밑으로 갈수록 조금 어려우니까. Resilience 이것도 자주 나오네. 형용사형 어떻게 쓰니? 형용사 이렇게. 형용사도 잘 나오고 명사형 다시 튀 오르다, 다시 튀어오르다, 살아나다. 그지? 여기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튀어오르는 걸 resilient라고 해요. 여러분 얌체공 알아? 얌체공? 얌체공 몰라? 떨어뜨리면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애가 있어. 얌체공이야 그거. 농구공 같은 거는 떨어뜨리면 한 요만큼밖에 안 올라오죠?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바로 이렇게 똑같은 높이까지 거의 비슷하게 올라오는 거 탄성이 좋다 그래? 그 탄성이 좋은 그게 elastic. 탄성이 좋은 형용사로 그러지, 형용사.
탄성이 좋은. 금방 회복을 하는 거야. 원래 상태로 복귀를 잘하는, 회복이 빠른 이런 뜻. 그래서 그 다음에 요거는 divide라는 단어 알고 있죠? 이거 수능 단어잖아. divide에서 나온 형용사잖아. divide가 동사형, 형용사는 divisive. 여기 형용사형. 그러면 요거 이건 명사형. 여기다가 ness 붙였으니까 명사형. 그럼 여러분 이것도 뭐야? 구분하다. 어? 여기에 애들이 이만큼 있는데 여기 정경식파, 권윤아파 이렇게 내가 편갈랐어. 그게 편가르다. 구분하다가 편가르다. 맞아? 편을 나누는 그런 명사로 편가르기. 편가르기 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불화가 생겨요. 그죠? 편가르기 하면. 그래갖고 요거를 부정적인 뜻으로 만약에 나왔다? 그럼 이런 뜻으로 해석해야 돼. 편가르기 하면 불화가 생기니까. 이게 가르다라는 뜻이죠? 맞니? 요 앞에 접두사 di는 무슨 뜻? 몇 개? 숫자 몇? 숫자 두 개. 그래서 두 팀으로 나눈 거야. 백팀, 홍팀, 뭐 청팀, 홍팀 뭐 이런 식으로. 됐지? 그 다음에 이 reticent 시험에 잘 나오네. 이건 명사형이지만 형용사로 외우는 거야. 244번에 가면 과묵한, 말수가 적은 요거 형용사형 reticent라고 있어요. 이렇게 형용사형으로 외우는 거야. 요거 있고. 이거 맨날 나오는 애지? ness 빼고 callous, 냉혹한, 잔혹한. 그지? 반대말은 뭐야? 한국말로 해봐. 반대말. 관대한 또는 마음이 따뜻한, 아량이 넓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됐고, 그 다음 답 3번. 이거 해석하는 거 아니죠? 그냥 바로바로 동의어 찾으면 돼. 그래서 callous 54번에 저기 있고, 그 다음에 4번 제도 333 60번에 가면 재주, 기교 여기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스킬하고 동의어지. 그지? 이것도 60번에, 이것도 60번에 같이 있어. 그러면 찾으면 되고. 이건 답 아니겠죠? 거의 비슷한 뜻인데 답일 리가 없잖아. 그지? 됐고. 5번, 60번에 여기 스킬 보이죠? 맨 위에? 맨 위에 첫 번째, 두 번째 단어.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얘도 잘 나오네. 얘도. 이것도 ADEPT 스펠링 잘 보고 adopt 아니다잉. 그죠? 그 다음에 요거 dexterous 얘도 잘 나오고 손재주가 있는. 됐지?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할 때 손이 무거워. 그럼 손이 빨리빨리 안 움직이지? 근데 얘는 손이 가볍대. 그럼 손이 어떤 거야? 가벼우면 어때? 빠르지? 몸이 무거운 애는 참 느리잖아. 가벼운 애가 빠르잖아. 손이 빠른이란 뜻이죠. 가볍다는 빠르다의 뜻이니까. 됐고, 그 다음 5번. 우리 5번도 이거 단어장에 있죠? 그리고 이거 하나 외우자. At이 무슨 at이야? 놀람의 at. 이렇게 이름을 붙여. 뭐라고? 뭔 at이라고? 놀람의 at. 여러분, at하고 in하고 조금 반대 뉘앙스가 좀 있어. 얘는 좁은 장소에 있어. 좁은 장소. 시간도 짧은 시간에 써. 짧은 시간.
근데 얘는 어때요? 반대로 얘는 큰 장소. 큰 장소에 많이 쓰고 시간도 큰 긴 시간. 이렇게 좀 반대 뉘앙스가 있어. 여러분 나중에 단어 맞출 때 전치사 가지고도 많이 맞추잖아. 그 전치사 짝꿍 같은 거 있잖아. 그래서 에? 이렇게 놀래켜놔. 에? 이렇게 놀래켰을 때 아주 짧은 순간에 어머! 이렇게 놀래지. 어메? 이렇게 않잖아. 이게 그러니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은 다 뭘 써야 돼? 이거 써야지. 짧은 순간에 일어나는 거니까 이거 써야지. 그래서 여러분 놀라다라는 표현은 전부 했어요. 놀랄 때는 순식간에 놀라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외우면 어? at이다 이렇게 해갖고 놀랐구나 이렇게 해갖고 alarmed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놀람에 짧은 순간에 at 쓰는 거야. 여러분 낮 12시 뭘 쓰는지 아니? 낮 12시? 낮 12시는 이렇게 써. 밤 12시는? 밤 12시 뭐라고? 12 o'clock이야? 어? 밤 12시 뭐라고 그래? 이렇게 midnight? 맞아요? GHT. 이렇게 써요. 왜 이거는 12시는 순식간에 반을 확 지나가잖아. 짧은 순간에. 근데 여러분 아침은 뭐 써? 응? In the morning 이렇게 하는. 응, 맞아? In the evening? 얘도 왜 in 써요? 이거야. 뭐 아침은 보통 몇 시간쯤 돼? 한 7시에서 10시? 좀 길잖아. 기니까 얘는 이거 쓰는 거야. 알겠죠? 짧은 순간에 at 이렇게 놀람에 at. 이거 놀라다 이거 단어 없니? 333에 있어요. 333에 다 있고 여기 가면 놀라게 하다 이지. 얘 원래 타동사야. 타동사는 누구누구를 붙여야 된다. 타동사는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고. 얘들아 놀라다는 다른 거지? 놀라다는 항상 무슨 뜻 써야 돼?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야. 얘네는 전부. 그럼 놀라다라고 하려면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수동형으로 써야 돼. 그러다 보니까 be PP니까 항상 뒤에 뭐가 붙어? 이렇게 at이 붙는 거야. 이해됐어? 자, 해볼까? 여기 누구 볼까? 어딨어? 얘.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야. 그러면 내가 놀랐어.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I am amazed. 이렇게 수동형으로 써야 놀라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독해할 때 능동형이 많이 나와, 수동형이 많이 나와? 수동형이 많이 나오겠죠. 놀라다란 많이 쓰지 누구누구를 놀래키다는 잘 안 쓰니까. 됐지? 그 다음에 됐고 여기 됐어. 이거 at이랑 친해져라. 놀람의 at. 그 다음에 lavish 동의어 나온 거고. 자, 이것도 333 87번에 있어요. 분명한, 명백한, 명료한. 87번에 이거 해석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풀어야 돼. 둘이 반대말이에요. 얘 89번에 가면 불분명한이라고 fuzzy가 있어. fuzzy. 그 다음에 discern. 요거 discern이 뭐지? discern이 무슨 뜻이야? 구별하다. discern 이거 수능 단어인데 요것만 쓰면 뭐야? 구별하다, 구분하다.
구분하다. 얘가 다른 학생이랑 되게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구분할 수 있는. 그지? 왜 구분할 수 있을까, 얘가? 다른 애랑 뭐가 다르니까 그런 거죠. 뭔가 특별한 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뭔가 구별할 만한 점이 있다는 얘기는 뭔가 눈에 띄는 명백한 특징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discernible 많이 쓰는 단어. fuzzy랑 반대말. 그 다음에 요거는 동의어 333에 있는 번호 쓴 거예요. 297번. Palpable 시험 되게 잘 나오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거 297번 가면 1번에 있는 negligible 사소한, 하찮은 여기 있고. 선생님이 요거 이렇게 캡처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한참 찾을까봐. 몇 번에 있어 그럴까 이거 가서 찾을까봐. 그래서 내가 한 거야. 왜냐면 난 친절 권이니까.
편린이는 토익을 보는 학교도 지원하기 위해 10월에 토익 시험을 보기로 했는데요. 토익 시험에 대한 꿀팁을 얻기 위해 선생님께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기본 베이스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완전 no base면 살짝 no base, 완전 no base면 며칠 뭐 하루 이틀 준비한다고 점수가 나오진 않아.
토익 꿀팁 함께 들어볼까요?
근데 기본 베이스가 좀 어느 정도 있으면 이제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알려주거든. 한 이제 일단 토익 문제집을 좀 사가지고 그래서 LC가 있어, LC.
네, 샀어요, 그거.
그 LC 부분에서 점수가 잘 나와야 그 점수가 확실히 더 많이 나와. RC는 점수가 한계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RC 같은 경우는 파트 5, 6, 7이 있는데 파트 5는 우리 문법 문제 반, 어휘 문제 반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래서 문법 문제 반은 우리 편입 문법이랑 거의 겹쳐.
네.
그래서 배운 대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6부터는 이제 독해 쪽인데 6에서도 거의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고 파트 7이 이제 어려워져. 파트 7이 지문도 긴 게 나오기 시작해. 그래서 파트 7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토익이 700점이 안 나오는 사람이면 176번까지 갈 리가 없거든. 속도가 느려서.
네.
그럼 176번부터 200번까지는 상당히 고난이도가 나와. 그럼 176에서 200번까지는 문제 푸느라고 시간을 쓰면 그냥 시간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풀지 말고 176번에서 200번까지는 거기 부분은 찍어. 한 번호로 찍어. 그러면 4분의 1 맞을 거 아니야.
참고로 자연계 편입은 토익 점수가 많이 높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
25, 아니 그거는 비슷하게 나와. 25개는 그냥 하나로 찍고 실질적으로 175번까지만 푼다고 생각하고 풀어야 돼.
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지금 내가 이렇게 맨날 맨날 월화수목금 맨날 김밥, 하루는 치즈김밥, 하루는 돈가스김밥, 하루는 새우튀김김밥 이렇게 먹긴 하거든요. 그럴 때 가장 힘들고요.
맛있는 김밥집을 찾았거든요. 선생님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이 왔어요. 오늘도 편린이는 김밥을 먹는군요.
지금 이제 2시 반이라 가지고 9시 반까지 이제 단어 테스트도 보고 이제 자습 시간 가질 것 같아요.
식사 후 돌아와서 자습 시간이 다시 시작됩니다. 수업이 없는 날에는 남은 시간들은 모두 자습으로 이루어지고 타이머를 이용하여 스케줄러를 만들면서 공부 시간을 체크하며 자습을 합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덧 10시. 드디어 편린이가 학원에서 나오네요.
지금 9시 46분. 네. 너무 힘든 점? 아니, 아까 밥을 먹었는데도 너무 배고파가지고. 배고파가지고 내려가서 칙촉 사 먹었어요. 하루에 한 끼만 먹다 보니까 좀 배고파요. 6시, 7시만 돼도 엄청 배고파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이제 막바지에는 성공부 시간이 10시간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점심만 조금 늦게 먹고 와도 10시간 못 채우거든요. 근데 저녁 먹을 시간이 어떻게 있어요? 에이.
아침 5시에 일어나 저녁 10시가 되어서야 하루의 일과가 끝났네요. 편린이 고생 많았어요. 편린이 하루 끝!